네, 평양 남북 정상회담을 일주일 앞두고 남북미 당사국들 간 실무회담도 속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모레는 남북 간 군사 실무회담이 열리고 개성의 남북 연락사무소 개소 준비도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김영은 기자입니다.
남북이 평양에서 열릴 정상회담에 앞서 군사 실무회담을 개최합니다. 모레 오전 열 시 장소는 판문점 북측 지역 통일각입니다. 주요 의제는 지난 칠월 장성급 회담을 통해 큰 틀에서 뜻을 같이 했던 비무장지대 디엠지 공동유해 발굴과 디엠지 내 감시초소 시범 철수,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 비무장화 등입니다. 디엠지 공동유해 발굴 후보지로는 육이오 전쟁 당시 백마고지 전투 등이 있었던 철원군 일대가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습니다. 남북은 실무회담을 통해 사안별로 이행 시기와 방법 등이 담긴 포괄적인 군사 분야 합의서를 구체화할 방침입니다. 군사 의제 조율과 함께 외교적 노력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방한 중인 스티브 비건 신임 미 국무부 대북특별대표는 시작이 반이라는 우리 속담을 인용하며 비핵화 협상은 이제부터라고 평가했습니다.
A tremendous opportunity created by President Trump, by President Moon, and by Chairman Kim. Um, and we need to do everything we can to, to take the most of this moment of opportunity.
비건 대표를 접견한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구월 남북 정상회담과 유엔 총회 등 중요한 외교 일정들이 예정된 만큼 실질적 진전을 이뤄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앞서 비건 대표는 오는 십사일 개소를 앞둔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관련 당국자들과 만나 의견을 나누는 등 연락사무소 개소와 관련한 한미 간 공감대도 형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김영은입니다.